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꽃 향기예요. 하루 사이에 여름과 겨울이 오고 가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 적응하기 너무 힘드시죠? 아침에 제 출근할 때까지만 해도 엄청 추워가지고 진짜 농장에 와가지고 일할 엄두가 안 났었는데 지금은 또 해가 나서 굉장히 따뜻합니다. 하우스는 막 덥기까지도 하는데요. 이렇게 날이 또 좋다 보니까 꽃들이 또 금방 펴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마다 이제 이번이 마지막이다 생각을 하고 찍어 올려 드리는데 항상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에는 이번이 마지막이 될 거야 하면서 찍어 올리는데 이 꽃들이 또 빨리빨리 피어나고 자람새도 또 좋고 이래가지고 영상을 또 찍게 되고 또 찍게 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어 올리는 거는 분양을 5종 세트에 5만원으로 택배비 무료해서 5종에 1세트 한 세트로 해서 그렇게 분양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또 많이 꽃을 사들여서 많이 가지고 계신 꽃님께서는 또 한두 개만 필요하시다면 한두 개도 되는데 그때는 택배비를 꽃님들께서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이제 5종에 택배비 무료 하셔서 5만원에 그렇게 분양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을 받으시고 일단은 화분을 여러분들께서 빼 보셔서 뿌리 상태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뿌리가 이 애들이 똑같이 같은 날 정식을 했어도 성장세나 또 이 나무에 따라서 또 품종에 따라서 다 다르니까 뿌리 상태를 일단은 먼저 확인하시고 뿌리가 많이 돌았을 경우에는 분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도 앞으로 자라날 시간이 아직 많으니까 분업을 해주시고요. 애매하다, 분업을 해야 될지 놔둬야 될지 애매하다 하실 때는 분업을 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시고 그냥 이중 화분으로 올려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처 준비하지 못해서 벅스웰 골드 애니버서리를 0번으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맨 나중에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번호가 없어가지고 0번으로 하겠습니다. 0번 벅스웰 골드 애니버서리입니다. 이 아이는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키우시면 좋습니다. 이 아이도 꽃이 굉장히 또 예뻐요. 이렇게 꽃이 예쁘죠. 꽃이 예쁘게 피고 또 이렇게 또 외목대로 여기서 꽃이 이렇게 나풀나풀 피면 정말 예쁘겠죠. 옆에 사방팔방으로 꽃이 피면 예쁘겠죠. 자, 벅스웰 골드였고요. 1번 SK 자르입니다. SK 자르도 이제는 꽃이 이렇게 나폴나폴 피어 있습니다. 나비처럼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SK 자르이고요. 2번은 컨탁 퍼펙션입니다. 컨탁 퍼펙션도 모종이 이렇고요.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투톤으로 나오는 두 가지 꽃으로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반반 나누어서 이렇게 꽃이 피어날까요? 이런 아이는 저 컨탁 퍼펙션이 유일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3번은 로즈버드입니다. 로즈버드가 꽃이 이렇게 장미 화형을 가졌는데 가의 테두리에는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들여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로즈버드이고요. 4번은 SW 부케입니다. SW 부케가 이렇게 있고요. 묘종은 항상 크고 작고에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 점을 이제 아셨으면 좋겠고요. 오시는 대로 이렇게 순차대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SK가 꽃이 굉장히 큰 꽃볼을 가지고 있고요. 얘가 SK인데 이 아이는 화분은 조그만한데 화분 좀 조그마죠. 덩치가 이렇게 크게, 굉장히 크게 이렇게 큰 대품으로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SW는 이렇게 꽃도 예쁘고 꽃볼도 크고 꽃대도 많이 올려주는 아주 정말 예쁘고 착한 그런 SW죠. 5번은 라운놀입니다. 5번 라운놀 이렇게 꽃 피어나고 있습니다. 라운놀 두 개 있고요. 자, 총채 6번은 총채입니다. 총채는 이렇게 쨍한 색감을 좋아하시는 꽃님들께서는 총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묘종은 사이즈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7번은 아름다운 미소입니다. 아름다운 미소 묘종 이렇고요. 묘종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런 색감을 가진 아이들은 몇 종류가 있는데 색감이 굉장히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미소. 8번 조울티나입니다. 조울티나가 이렇게 화형 프릴도 예쁘고 화형도 되게 큰 그런 조울티나입니다. 조울티나. 9번은 썸머 인디고입니다. 썸머 인디고가 이제 꽃이 피려고 그럽니다. 썸머 인디고도 장미형으로 이렇게 피어나는 그런 아이죠. 썸머 인디고 여기도 피어나고요. 저 뒤에도 피어나고 있습니다. 10번 화인 오뉴월입니다. 화인 오뉴월이 이 아이도 프릴이 굉장히 귀엽고 깜찍하고 예쁘죠. 화인 오뉴월입니다. 화인 오뉴월도 볼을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잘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11번은 프리세스 산드라입니다. 프리세스 산드라. 프리세스 산드라가 이렇게 진한 색을 띤 아이도 있고 약간 이렇게 연한 아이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필 때부터 그런 차이를 두고 피고 있네요. 12번은 조울솜솜입니다. 조울솜솜. 흰 바탕에 핑크빛 깨순이입니다. 조울솜솜이고요. 여기 뒤에 조울티나가 굉장히 큰 사이즈 대품이 조울티나가 있습니다. 조울티나 꽃대 빵빵 물려주고 있네요. 색감은 이렇습니다. 이쁘죠? 조울티나 이렇게 크게 한번 켜보십시오. 13번은 패션입니다. 패션. 패션. 색감 굉장히 쨍하고 예쁩니다. 14번은 다이아 불새입니다. 다이아 불새도 패션하고 조금 비슷하긴 한데 이 아이도 쨍한데 패션보다 약간 더 진한 그런 빛을 색감을 가졌습니다. 다이아 불새였고요. 15번 별빛 클레어입니다. 별빛 클레어. 이 아이는 한 투톤, 쓰리톤 같기도 하죠. 색감이 아주 오묘하고 예쁩니다. 별빛 클레어 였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16번은 송살구입니다. 송살구. 송살구는 언제나 꽃도 잘 피고 화형도 크고 색감도 예쁘고 몇 방미인인지 모르겠습니다. 몇 방미인인지를. 자, 송사구였고요. 17번 이치 그란데입니다. 이치 그란데 색감이 어찌 보면 사랑별빛하고 아주 흡사한데 이치 그란데는 말발굽이 뚜렷하고요. 사랑별빛은 이애처럼 이렇게 선명하진 않습니다. 근데 프릴과 색감이 아주 흡사하게 닮았습니다. 18번 블랙 컨트리 버글. 이 아이도 쨍한 색깔입니다. 굉장히 쨍하죠. 쨍한 색깔. 블랙 컨트리 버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19번은 레드 판도라입니다. 레드 판도라. 요종 사이즈는 아담한 사이즈고요. 다 꽃대가 피었거나 물려 있거나 그렇습니다. 20번 엔젤 릴리입니다. 엔젤 릴리는 제가 키워보니까 꽃대를 굉장히 많이 잘 올려줍니다. 엔젤 릴리, 미스 라이트 이런 애들이 꽃대를 굉장히 많이 올려줍니다. 21번 퀸 오브 덴마크. 퀸 오브 덴마크도 굉장히 탐스럽고 꽃볼이 큽니다. 처음 필 때는 연하고 그 다음 필 때는 이렇고 시간이 가면 얘도 점점 진해져서 더 예쁘게 물들여집니다. 22번 프리세스 필리파입니다. 프리세스 필리파도 장미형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그리고 뒤에는 아주 큰 사이즈 프리세스 필리파이고요. 이 아이가 이렇게 장미형으로 이렇게 피어나는 아이입니다. 햇빛이 반사돼서요. 필리파였고요. 23번은 핑크포트입니다. 핑크포트. 깨순인데 얘도 아주 예쁘죠. 꽃도 잘 피워주고 그렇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핑크포트. 24번 모드윙입니다. 모드윙도 꽃을 아주 잘 피워주고 색감도 너무 아름답고 예쁘죠. 모드윙이 이렇게 큰 화분에서 이렇게 잘 피우고 있습니다. 모드윙입니다. 이렇게 잘 피어나고 있네요. 25번 엘라니즈 알렉시스입니다. 이 아이도 처음엔 색감이 이렇게 크림색으로 띄었다가 점점 진하게 돼서 이렇게 물들어집니다. 저희 하우스는 햇빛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진하게 나오는데 아마 가정에서 키우시면 이보다는 조금 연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점점 더 진하게 물들여지는 거고요. 26번은 오로라 오즈입니다. 얘도 약간 깨순인데 이렇게 모종은 이렇고요. 깨순인데 색감이 참 예쁩니다.
이렇게 오로라 오지입니다. 27번은 오렌지 마멀레이드입니다. 오렌지 마멀레이드, 이 아이도 꽃대가 굉장히 잘 만들어집니다. 꽃 피우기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단은 꽃대가 쉽게 잘 만들어지는 아이들을 키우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오렌지 마멀레이드였고요. 28번 한나 웨스트입니다. 한나 웨스트가 빨간색이 피는 그런 아이인데 지금 묘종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 묘종입니다. 28번 한나 웨스트고요. 뒤에는 이름이 모르겠습니다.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디 갔지? 번호 30번 동주이네요. 동주 30번 동주 꽃 이렇습니다. 동주도 꽃이 굉장히 큽니다. 요종 사이즈 이렇게 나오고요. 동주가 큰 화분에서 이렇게 굉장히 크게 이렇게 피고 있죠. 아주 튼실하게 싱싱하게 잘 크고 있는데 동주가 꽃도 예쁩니다. 이렇게 프릴도 예쁘고요. 동주 꽃이었습니다. 또 이거 31번 별빛 캔디입니다. 31번 별빛 캔디. 핑크핑크한 <laughs> 그런 색을 가진 별빛 캔디, 핑크색. 이쁜 핑크를 가졌습니다. 핑크핑크 별빛 캔디이고요. 32번은 빗보예입니다. 빗보예 프릴이 언제나 봐도 예쁘고 항상 인기 있는 그런 아이이고 꽃볼도 크고 그렇습니다. 빗보예. 그리고 바람에 날려갔네. 주이시 망고입니다. 33번. 종이가 어디로 날아가고 없네. 33번은 주이시 망고인데 이 아이는 아주 성장세도 순둥순둥 잘 크고 까다롭지 않게 아주 잘 크는 그런 아이입니다. 주이시 망고이고요. 색감 봐보세요. 너무 예쁘죠? 색감. 34번 조울 10월에입니다. 34번 조울 10월에 이거 하나 있습니다. 조울 10월에 요종 사이즈 아주 좋고요. 34번 마담리 션샤인입니다. 마담리 션샤인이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유, 너무 예쁘죠? 마담리 션샤인입니다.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색감은 이렇습니다. 이쁘죠? 색감 마하담니 선샤인이었고요. 두 개 있습니다. 35번 리뉴 블라썸입니다. 리뉴 블라썸도 꽃이 제대로 피면 굉장히 예쁩니다. 36번 엔젤 스콰이어, 엔젤 스콰이어 또 하나 있습니다. 또 날라갔네. 36, 아니고 36번, 이거는 그냥 앤틱 로즈로 하겠습니다. 번호가 중간에 빠뜨린 것 같습니다. 앤틱 로즈입니다. 앤틱 로즈, 이렇게 장미형으로 피는 앤틱 로즈입니다. 37번 로지벨입니다. 로지벨 이렇게 피는 아이 로지벨이었고요. 38번 사랑별빛입니다. 사랑별빛 이치 그란데하고 색감이 굉장히 흡사하죠. 이치 그란데하고 좀 비슷해요. 사랑별빛 두 개 있고요. 39번 피치 칵테일. 얘 꽃 피면 정말 예뻐요. 정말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피어나는 과정도 되게 재밌고 <laughs> 볼 때마다 좀 흥미롭고 그렇습니다. 신기하기도 하고. 피치 AY 피치 칵테일이었습니다. 40번 지니언트입니다. 40번 지니언트 색감 봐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도 골드 잎인데 아주 잘 자람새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큰 사이즈죠. 굉장히 예쁜 색감을 가진 지니언트입니다. 41번 미스 라이트, 미스 라이트, 미스 라이트도 언제나 인기 좋습니다. 미스 라이트도 꽃대를 잘 올려줍니다. 일단은 우리가 꽃을 피우면 꽃대가 잘 올려주는 게 정말 좋잖아요. 중요하잖아요. 미스 라이트 이 아이 봐보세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심겨져 있지만 지금 꽃대가 굉장히 많이 물렸죠. 이렇게 미스 라이트는 꽃대를 굉장히 잘 올려주는 아이입니다. 42번 다이아홍. 색감이 되게 예쁩니다. 다이아홍 두 개 있고요. 43번 위드 로망스입니다. 위드 로망스가 이렇게 장미형으로 표현하면 아주 이 아이도 신부처럼 굉장히 좀 사랑스러운 그런 색감을 가졌습니다. 위드 로망스였고요. 44번 조울 봄날입니다. 조울 봄날 색깔 이렇습니다. 3개 있습니다. 45번 솔메이드. 솔메이드도 정말 예쁩니다. 솔메이드 이렇게 이 아이도 장미형을 가진 솔메이드 47번 방실미소입니다. 방실미소 꽃피는 거 보면 아, 이 아이도 참 예쁘구나 하는 생각을 저도 가지게 됐어요. 방실미소 모종 아주 모종 사이즈도 좋습니다. 48번 홍소저입니다. 홍소저 이렇게 투톤을 가졌어요. 홍소저가 이렇게 투톤을 가진 아이 홍소저 있고요. 49번 루비아이입니다. 루비아이. 꽃 이렇게 핍니다. 루비아이. 50번 모네 핑크 모네 샤벨. 핑크 모네 샤벨입니다. 색깔 예쁘죠? 그죠? 이렇고요. 52번 퓨어 더블 로즈입니다. 퓨어 더블 로즈. 퓨어 더블 로즈 이렇게 이 아이도 색감이 쨍하고 예쁩니다. 53번 홍옹주입니다. 홍옹주. 홍옹주는 홍공주보다는 약간 조금 연한 그런 아이죠. 54번 알피네입니다. 알피네. 알피네 이렇게 피는 아이고요. 55번은 조울님입니다. 조울님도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풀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또 사이즈도 아담하게 잘 나옵니다. 56번은 다이아 하얀 목련. 다이아 하얀 목련. 이 아이 꽃피면 정말 예쁘죠. 57번 이레스입니다. 이레스. 이레스 빨간 꽃. 이렇게 빨간색들을 좋아하시는 분께서는 이 색깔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빨간색. 58번 핑크 램블러입니다. 이 꽃이 피어나고요. 핑크 램블러도 꽃이 장미처럼 이렇게 이런 형태를 가진 애들은 주로 보면 러시아 제라에서 이런 형태를 가진 장미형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램블러였고요. 여기도 뭐가 날아가고 없네. 이게 뭐지? 아, 여기는 패스하고. 59번 별빛 캔디입니다. 별빛 캔디. 아까 저쪽에서 별빛 캔디 한 것 같은데 59번도 별빛 캔디입니다. 60번 지니 알타이르. 지니 알타이르. 아, 이거 색깔 너무 예쁘죠? 어찌 보면 볼드 다이애나하고 색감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지니 알타이르를 저도 지금 꽃을 처음 봐보는 건데, 이제 이 애가 지금은 피어나는 중이고, 피어서 완전 만개할 때는 색깔이 점점 또 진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볼드 다이애나도 꽃이 조금 이런 식으로 그렇게 개화하죠. 61번 블루시월. 블루시월 이제 꽃 피어나고 있습니다. 블루시월 묘종 아주 좋습니다. 62번 비비피에트입니다. 비비피에트도 아주 꽃 피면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비비비에트도 이제는 고전이긴 한데 지금은 고전들이 한때 굉장히 인기가 좋았던 고전들이 지금은 많이 들어가서 또 보기 또 어려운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거 또 없어졌네. 62, 63번, 63번입니다. 샤이 아망대 날라가고 없네요. 63번 샤이 아망대 모종 이렇고요. 65번 은비까비입니다. 은비까비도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 아이도 공을 잘 예쁘게 동그랗게 잘 만들어주는 아이입니다. 은비까비였고요. 66번 미필드 로즈입니다. 미필드 로즈. 예쁜 장미가 여기 있었네요. 미필드 로즈. 그리고 67번 빌스 드림입니다. 빌스 드림이 지금은 이렇게 연해도 꽃이 점점 피어나고 약간의 햇빛 그 광량에 따라서 이 아이가 굉장히 예쁘게 물들여집니다. 지금 이 색깔은 자기 본연의 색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8번 다이아 물결입니다. 다이아 물결. 이렇게 여기도 가에 테두리에 연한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어졌죠. 하얀 바탕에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어졌습니다. 이상 오늘 68번까지 이렇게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뭐 그동안 많이들 구매를 하셔가지고 집에도 많이들 계실 <laughs> 겁니다. 근데 또 우리가 또 제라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있어도 또 사고 싶고 없는 거 또 드리고 싶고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또 집에 꽃이 또 잘 안 피고 그러시는 분들은 또 꽃이 또 빵빵 피어 있는 애들을 또 고르셔서 그동안이라도 잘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간혹 가다가 저기 영상 밑에 댓글로 뭐 주문하시는 분 계시던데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면 그 문자를 볼 수가 없습니다. 한참 뒤에서야 며칠이 지나고 나서야 이제 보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전화번호 문자로 제목란에 제 번호를 띄워드리는 거니까요. 거기서 번호를 찾으셔서 번호 보시고 거기다가 문자로 전화번호 문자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예쁘네.